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우리 플라즈마 코인 보도록 할 텐데 플라즈마 코인 홀더분들께 먼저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할 텐데요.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플라즈마 코인 현재 이백팔십 원 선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제가 십이월 달 정확하게 패턴 다 말씀드렸었고 이십육 년도부터 제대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냥 아 말했다고? 언제 나 못 봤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십이월 사일입니다. 당분간 하락 나올 수 있으니까 매수 주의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백팔십팔 원일 때 백현우 말씀드렸죠. 당분간 하락이 나온다. 십이월 사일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떨어지는 모멘텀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 영상으로 새해 세력 목표 저점 라인 백칠십 원대 찍고 반등 갈 것이다. 십이월 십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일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백칠십 원 선까지 내려간다. 그리고 정확하게 백칠십 원 선까지 갔죠. 백칠십일 원까지 갔고 그 다음 영상으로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 파동 그리며 상승 예정, 매도하지 마셔라, 매도 금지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 코인 가격 백구십칠 원이었습니다. 현재 얼마죠? 이백팔십 원대로 벌써 제 영상 제목만 보신 분들은 벌써부터 많은 수익을 보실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그냥 아 이제 내려갈 것 같은데 혹은 이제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정확한 패턴과 그리고 흐름, 심지어 금액까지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여러분들 플라즈마 코인을 검색해 보시면 별다른 이슈가 안 나온다라는 건 충분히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 정확한 패턴과 상승 흐름, 하락세 흐름 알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저는 해외에 있는 crypto 사이트 전부 다 찾다가 정말 놀라운 점을 찾았는데요. 바로 플라즈코인의, 플라즈마 코인의 현재 금액 그리고 초기 투자자에 대한 정보를 찾았습니다. 지금 플라즈마 코인의 초기 투자자가 아직까지 물량을 매도를 못했다라는 정황을 찾았고 어 묶여있는 물량이 많은 건가 하고 찾다 보니까 놀랍게도 지금 플라즈마 코인의 약 팔십 퍼센트의 물량이 lockup, 즉 묶여있다라는 사실을 찾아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답답하겠죠. 그래서 제가 해외 crypto 사이트를 통해서 지갑의 흐름을 찾았고 그 지갑의 흐름 중 수상한 지갑의 흐름을 두 개나 찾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지갑의 흐름, 주인이 좀 충격적인데요. 여러 이체 흔적이 발견됐던 지갑의 흐름이, 흐름이 바로 주인이 지갑의 주인, 재단과 작전 세력이 익명으로 모아가고 있는 지갑이었다라는 걸 찾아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더욱더 자료를 찾다 보니까 재단과 세력이 코인 가격을 어디까지 끌어올렸다가 다시 빼버릴 건지에 대한 세력과 재단의 시나리오, 목표 계획을 찾아왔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다가 빼버린다라고 했죠. 즉 조작이 가능한 상황이 있다라는 거고, 실제로 리플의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엑스알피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고 뻥튀기했다 라고 폭로했는데요. 이걸 리플코인 보면서 설명을 드리자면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를 보여드리게 되면 기존의 리플이 육백 원대에서 칠백 원대밖에 안 하다가 갑작스러운 상승으로 오천 원대 가까이 올라왔고, 이 엄청난 상승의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 때문에 조작을 했었다라고 밝혀진 겁니다. 그리고 우리 플라즈마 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lockup 해제 일정을 눈앞으로 뒀다라고 했죠. 지금 상승세 흐름 기대되고 있는데 한 번에 올라가면 좋겠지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시면 안 되고, 제가 정확하게 재단의 계획, 세력들의 시나리오 등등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자료 정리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최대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lockup 해제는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자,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수천억, 몇십억, 몇백억 조 단위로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투자했던 이 고래, lockup 해제, lockup이 묶여있는 물량을 팔고 싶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많은 물량을 팔아버리게 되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이니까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을 텐데 이거를 상장됐으니까 높은 금액으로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다 풀어버리게 되면 시장이 많이 혼란스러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풀 수가 없습니다. 그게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lockup 묶여있는 걸 해제, 조금씩 풀어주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해진 시간 그리고 금액 이런 게 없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다라고 대부분 많이 얘기를 할 텐데 lockup 해제 일정은 그만큼 극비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지금 세력, 고래가 이걸 묶여있는 자금을 팔기 위해서 펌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일정을 알게 된다면 여기에 같이 타게 되면서 시장의 혼란을 또다시 야기할 수 있고, 또한 이 물량이 묶여있는 기관과 투자자, 초기 투자자도 마찬가지로 높은 금액에서 팔고 싶지 적은 금액에서 팔려고 처음부터 투자를 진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위험하다. 즉 lockup 해제 일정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일정이 아니다라는 거죠. 뭐 아닌데 인터넷에 쳐보니까 나오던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긴 하지만 사실상 비공식에 가까운 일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토대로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어디까지 올렸다가 또 펌핑 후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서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 핸드폰 번호를 알려드리기로 했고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사오 이일 삼삼 번으로 플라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락업 일정과 함께 작전 세력의 목표가 해당 자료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자료 받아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문자로 전달해 드리는 방법 이유가 다른 방법을 모릅니다. 문자 말고 영상으로 풀어드렸더니 정책 위반 삭제 안 되더라도 그 자료를 가지고 마치 자기가 만든 것처럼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불법 리딩을 해서 피해보시는 분들이 생겼었기 때문에 더 이상 피해보시는 분들이 생기면 안 되니까 아 그냥 내 개인 번호 알려주고 문자로 보내드리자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다른 방법 알고 계시는 분들 저는 모르니까 그 방법을 알려주세요. 저한테 이 방법으로 보내면 됩니다라고 뭐 플라 말고 그냥 방법을 알려주시면 제가 그 방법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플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